할렐루야. 우리 최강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최강초등부의 6학년 1반 이예찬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디모데 프로젝트 시즌 1 큐티 프렌즈의 114번째 시간이에요. 그럼 기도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주의 마지막으로 학교를 가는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가르침대로 살아가고 주시는 말씀에 감사하는 삶이 되게 해주세요. 하루하루 큐티하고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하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먼저 오늘의 제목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말씀을 이루셨어요. 네, 오늘의 제목은 말씀을 이루셨어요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5장 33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럼 다 같이 읽어볼까요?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네 머리로도 말라. 이는 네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쉬운 성경. 또한 예전에는 거짓 맹세를 하지 마라. 주께 한 맹세는 꼭 지켜야 한다라는 계명을 받았다고 너희가 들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결코 맹세하지 마라. 하늘을 두고 맹세하지 마라. 하늘은 하나님의 보좌이기 때문이다. 땅을 두고 맹세하지 마라. 땅은 하나님의 발을 두시는 곳이기 때문이다. 예루살렘을 두고 맹세하지 마라. 예루살렘은 위대한 왕의 성이기 때문이다. 네 머리를 두고 맹세하지 마라. 너희는 머리카락 하나도 희게 하거나 검게 할 수 없기 때문이다. 너희는 그렇다라고 할 때만 예하고 아닐 때는 아니오라고 말해라. 예나 아니오 이상의 말은 악한 생각에서 나오는 것이다. 자, 이 시간은 생각교주 시간입니다. 미국이 낳은 위대한 작가 윌리엄 포크너는 평생을 미국 남부의 사회적 변혁의 모습을 소설로 형상화시켰던 독특한 소설가예요. 1949년에 노벨문학상을 받은 그의 작품 중 단편 에밀리에게 장미를 이란 걸작이 있답니다. 이 소설의 줄거리는 다음과 같아요. 미국 남부 소도시에 에밀리라는 여인이 살고 있었어요. 30살이 되도록 결혼을 못했던 에밀리는 어느 날 떠돌이 공사장 감독 베론과 사랑을 하게 돼요.
마을 사람들은 에밀리와 같은 귀족이 바론과 같은 떠돌이 상놈과 어울려 다니는 것은 마을의 불명예라고 수군거렸어요. 그런데 베론이 에밀리를 배신하고 도망쳐버리자 에밀리는 문을 걸어 잠그고 은둔 생활을 해요. 할머니가 된 에밀리가 죽자 마을 사람들은 수십 년 동안 열리지 않던 그녀의 집에가 문성하게 돼요. 그때 사람들은 굳게 잠긴 방 하나를 발견하고는 그 방문을 부수고 들어갔어요. 침대에는 30년 전에 죽은 베론의 시신이 두 사람의 사랑을 나눴던 자세로 백골이 되어 있는 것이었어요. 에밀리는 자신을 배신하고 떠나려는 베론을 독살하고는 그의 시신을 침대에 눕혀놓고 평생 동안 그의 베개 옆에서 사랑을 나누었던 것이에요. 이 기괴한 단편소설은 사랑에 집착하는 에밀리라는 여인을 통해 인생의 허무함과 사랑의 헛된 맹세를 날카롭게 묘사하고 있어요. 에밀리는 평생을 사랑하자고 맹세했던 베론의 배신에 일생 매어 살았던 것이에요. 가엾은 에밀리처럼 우리는 평생을 헛된 맹세 속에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는 사랑을 맹세하고 우정을 약속하고 계약을 맺으며 살아가요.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본문 말씀을 통해 맹세에 대해서 어떤 가르침을 주고 계시는지 함께 살펴보기로 해요. 구약성경에는 거짓 맹세를 하지 말며 하나님께 한 맹세는 반드시 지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여기서 맹세하지 말라는 10계명 중 3계명과 가까운 것으로 유대 사회에서 위증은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불경건한 행위로 인식됐어요. 여기에 대해 하늘로도 땅으로도 예루살렘으로도 내 머리로도 맹세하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당시 유대인들은 하늘과 땅, 예루살렘과 머리 등을 걸고 맹세하면 그 맹세는 하나님께서 보증하신다고 여겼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어떤 맹세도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떤 맹세도 결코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보며 어떤 생각이 드나요? 맹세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람끼리의 약속의 증인 정도로 생각하는 악한 행위예요. 친구들 자신의 유익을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는 맹세가 필요 없을 정도로 서로 진실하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은 주변과 형식적인 관계를 넘어 진실한 사랑의 관계를 맺어야 해요. 이것이 주님께서 바라시는 더 나은 삶이에요. 그러므로 친구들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매일의 삶 속에서 사랑과 긍휼을 행하며 다른 사람을 진실한 마음으로 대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제는 관찰 퀴즈의 문제를 함께 풀어볼까요? 1번 유대인들은 무엇을 두고 맹세했나요? 위 그림의 말풍선 속 빈칸을 채워보세요. 34절에서 6절까지 쉬운 성경에 있습니다. 빈칸을 보자면 나의 땡땡을 두고 맹세한다. 내가 땡을 두고 맹세한다. 저 땡땡을 두고 맹세해. 땡땡땡땡을 두고 맹세하는데.
볼까요? 정답은 나의 머리를 두고 맹세한다. 내가 땅을 두고 맹세한다. 저 하늘을 두고 맹세해. 예루살렘을 두고 맹세하는데. 그럼 이번 문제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온 순서에 맞게 위 그림의 번호를 한번 적어보세요. 자, 정답이 어떻게 될까요? 정답은 3번, 2번, 4번, 1번 순입니다. 저 하늘을 두고 맹세해. 내가 땅을 두고 맹세한다. 예루살렘을 두고 맹세하는데 나의 머리를 두고 맹세한다. 순입니다. 지금은 결심 퀴즈 시간입니다. 거짓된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과 주변을 속인 일을 접고 진실하게 살기로 결심해봐요. 누구나 한 번쯤은 해봤을 만한 일인데 선생님도 헌금할 돈으로 PC방에 간다거나 다시는 거짓말하지 않겠다고 하나님을 보고 맹세한 일, 준비물을 사겠다고 엄마에게 돈을 받아서 그것으로 먹을 것을 사 먹고, 또는 심지어 몰래 저금통에 있는 돈을 꺼내서 오락실 간 일들, 정말 많은 것들이 생각이 나요. 우리 여러분들도 혹시 이와 같이 거짓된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과 주변을 속인 일이 있다면 한번 적어보고 진실하게 살기로 기도하고 결심해봐요. 자, 그러면 이제 기도로 오늘 큐티 프렌즈를 마치도록 할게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 맹세가 필요 없을 정도로 서로 진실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오늘 하루 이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을 속이지 않고 진실한 마음으로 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